이천이십이 년 고일 모의고사 유월 어, 삼십일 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빈칸 같은 경우 이제 변형 문제로 나오면 뭐가 나올 수 있겠니? 일단 기본적으로 주제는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주제 문제, 선생님 그리고 주제에 해당하는 부분 핑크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그리고 빈칸이 원래 어휘 문제가 잘 나와. 근데 이 단락은 그렇게 뭐 어휘 문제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 빈칸 내기가 제일 좋지 않았나. 그 다음에는 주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이렇게 연결사 but이라든지 for instance 바로 이런 부분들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단락도 보면 알겠지만은 이게 주제문이야, 핑크색이. 그러면서 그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 펼쳐지고 다시 주제를 반복하는 그런 부연 구조, 굉장히 전형적인 구조로 돼 있어. 그리고 선생님 늘 얘기했지. 이 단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면 굉장히 좋다라고 했다. 그래서 이 단락에서 A에 해당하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선생님이 박스로 친 부분이야. 이 박스로 친 부분이 A에 해당하는 내용이다. 그 A가 B하다는 내용이 바로 형광펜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라고 하겠다. 자, 그리고 이 삼십일 번은 어, 또 이 주관식으로 낸다는 학교도 있거든. 그래서 그 주관식으로 만일 나온다면 어떤 부분이 괜찮을지는 나중에 끝나고 나서 별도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구조를 한번 보자. 어떻게 돼 있냐 하면 이게 one of 구조지. 그래서 주어는 one이 된다. 그런데 이렇게 questions 밑에 바로 pp 형용사가 들러붙은 거야. pp 형용사가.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pp 형용사가 바로 the this past year까지 가거든. 그럼 여기 뭐가 생략돼 있냐 하면 바로 which were이 생략돼 있지. which were이. 그러니까 이 바로 작년에 직면되어진 어, 직면되어진 그 큰 문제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이제 one이다 보니까 동사가 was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주어 비동사, 주격, 관계사, 주격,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서 이렇게 pp 형용사가 나오게 된 이런 꼴이야. 그러니까 이 작년에 직면되어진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was. 그 다음에 how절이 나오지. 어떻게 계속 그 혁신이 굴러가게 하는가입니다. 그러니까 혁신을 어떻게 계속되게 하느냐입니다. 자, 언제? 사람들이 were working, 작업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완전히 가상에서, 가상 세계에서 작업하고 있을 때, 왜 우리 코로나 시대에 거의 온라인으로 이제 어, 재택근무하고 이러듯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어떻게 어, 혁신이 계속 굴러가도록 유지하는가가 가장 큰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작년에 직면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 우리가 코로나 시기 생각하면 딱 되겠지. 그래서 이 삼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시대 상황과 딱 맞춰가지고 또 이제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험 범위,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 충분히 이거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장이다. 문장 구조를 잘 알아야 돼. 알겠지? 그리고 이제 어법적으로도 주어는 바로 one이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동사는 was고 그 다음에 보어로서 how절이 나왔다는 거 그거 잘 체크하자. 자, 그러면서 이게 사실 첫 번째 문장에서 어떻게 보면 배경을 설정한 거야. 근데 이 배경에서 이 단락의 소재가 되는 것을 제시하고 있어. 그 소재가 뭐냐 하면 바로 완전히 가상으로 일하는 것. 그러니까 가상에서 일하는 것. 이게 바로 이 단락의 소재가 된다. 바로 A에 해당하는 게 되는 거야. 자, 어쨌든 계속 가볼게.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느냐? 디지털 작업이 didn't have a negative effect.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혁신과 창의성에 어? 창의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읽어야 돼. 이 디지털 작업이 뭘 가리키는 거지? 바로 완전히 가상에서 일하는 것. 바로 이건 거야. 이렇게 디지털 작업, 다른 말로 가상에서 일하는 것이 혁신이나 창의성에 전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았대. 그지? 이게 바로 주제야. 자, 그리고 working, 일하는 것. 어디서? 한계 내에서 일하는 것. 이 바로 한계 내에서 일한다는 게 바로 뭐니? 바로 이거지. 디지털로 작업하는 것. 어? 가상에서 작업하는 것. 요게 이렇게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거다. 자, 그래서 이 한계 내에서 일하는 것이 pushes, 밀어붙입니다. 오형식이지. 우리가 뭐 하도록? 문제를 해결하도록 어, 장려하게 됩니다. 밀어붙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어, 실제적으로 창의성이나 혁신성에 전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게 아니라 오히려 문제를 해결해 낼 수 있도록 창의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 바로 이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야. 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진술 들어갈 텐데 overall, 전반적으로 가상 미팅 플랫폼이 더 많은 제약, 제약을 부여합니다. 어디에? 바로 의사소통과 협동 작업에. 자, 뭐보다는 바로 face to face, 직접 얼굴을 맞대고 하는 그러한 어떤 settings, 설정보다는 어, 가상에서 일하는 것이 의사소통이라든지 협동 작업에 제약을 준다는 거야. 바로 이 제약. 무엇이 그 제약을 가했지? 바로 가상에서 일하는 것이. 자, 그러면 이제 그거에 이제 예시가 들어가네. 구체적으로 어떤 제약이 있는지를 이제 쫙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with the press of button, 버튼을 누름으로 가상 미팅 그 진행자들은 can control 그 breakout group 하면 소그룹이다. 소그룹의 크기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제약을 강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미콜론 나오면 이렇게 and로 해석하면 되지. 그리고 오직 한 사람만이 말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지금 이야기하는 게 다 제약이야. 가상 환경에서 가지는 그런 제약들. 그리고 비언어적인 신호. 이건 동격. 어떤 신호? 특히 어깨 아래에서의 그 비언어적인 신호가 are diminished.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좌석 배치는 부여됩니다. 플랫폼에 의해서 부여됩니다. 뭐에 의해서가 아니라 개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리고 시각적인 접근, 다른 사람에 대한 시각적인 접근이 제한될지도 모릅니다. 뭐에 의해? 각 참가자의 스크린의 크기에 의해 제한될지도 모른다. 자, 지금까지 무슨 얘기했지? 바로 가상 환경에서 일하는 것이 가지는 그 제약, 그 제약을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쭉 설명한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주제를 다시 한번 반복하지. 그런데 그러한 제약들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바로 restrictions가 되는 거지. 그러한 제약. 그러한 제약들은 뭐 할 것 같다? 그 참가자들을, 자, 그들의 보통의 사고 방식을 넘어서까지 늘어뜨릴 것 같다. 그 얘기는 참가자들이 그들이 원래 하던 사고 방식을 넘어서게 할 것 같다. 해놓고 이거는 분사구문이지. 뭐 하면서? 창의성을 증진시키면서, 창의성을 북돋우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제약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가상 환경이 전혀 혁신이나 창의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게 아니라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도록 해줬다. 그 얘기는 창의성을 북돋아 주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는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답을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야. 그래서 변형 문제 만일 주제문으로 나온다고 하면 쉽게 찾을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이 삼십일 번 문장, 우리가 삼십일 번 이 지문 우리가 주관식으로 나왔을 때 어떤 뭐 문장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작문 쪽에서 나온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첫 번째 문장 굉장히 괜찮다. one of 구문 들어갔고 여기 복수명사 쓰는 거, 그 다음에 이 밑에 이제 PP 형용사구, 특히 faced는 PP 직면되어지는 질문들이야. 이런 부분들. 만약 이거를 face만 주고 어, 어법에 맞게 고쳐 쓰시오 이렇게 하기도 괜찮지. 그 다음에 이제 동사 was 나왔고 그 다음에 how절이 들어왔다는 거. 그지? how절, 그 다음에 keep 오형식이 들어와 있다. 목적어, 목적보, 그 다음 when 부사절 들어와 있는 거. 어, 이 부분 이제 그 작문하기는 괜찮고 그 다음에 또 작문으로 괜찮은 부분은 맨 마지막 부분이야. 그래서 그러한 제약이 뭐 할 것 같다? 그 참가자들을 어, 늘어뜨릴 것 같다. 그러니까 참가자들의 어, 능력을 더욱 어디를 넘어 그들의 보통의 사고방식을 넘어서게 할 것 같다. 이런 부분들. 자, 이거 분사구문. 이 부분도 괜찮다라고 생각해. 아니면 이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해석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겠지. 물론 첫 번째 문장이 해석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다. 그 다음에 주제라고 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글쎄, 뭐 요런 요런 부분은 오히려 나올 수가 있어. 그 제약 내에서 일하는 것이 밀어붙인다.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할 때 이제 그 보통 뭐 단어가 주어진다 그러면 work within limits, 그 다음에 push, solve 뭐 요 정도 줘놓고 이제 작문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문 쪽으로 대비를 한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이 제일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 문장, 그 다음에 이 working within limits, 바로 이런 부분들, 또 이런 문장에 있어서 해석 문제도 너희가 잘 좀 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